이천이십오 년 구월 일 일 케이비금융지주의 이천이십오 한국 반려동물 보고서에 따르면 육십 대 비반려 가구 중 반려묘 양육 희망 비율이 십육 점 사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이 년 전 칠 점 오 퍼센트에서 무려 두 배 이상 증가한 수치입니다. 시니어들 사이에서 고양이가 반려동물로 각광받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부산에 거주하는 칠십 대 신모 씨는 남편을 여인 후 해피라는 이름의 고양이와 생활하면서 큰 정서적 위안을 얻고 있습니다. 그는 고양이는 산책이 필요 없고 조용히 자기 시간을 즐긴다라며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즐겁다고 말합니다. 반려묘의 월평균 양육비는 약 십사만 이천 원으로 반려견 십육만 천 원보다 저렴합니다. 또한 입양비와 치료비 역시 고양이가 더 경제적이라는 점이 시니어들의 선호 증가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독립적인 성향을 가진 고양이는 거동이 불편하거나 체력이 떨어진 시니어에게 적합합니다. 휴식과 정서 안정이 필요한 시기에 부담 없는 반려는 큰 장점입니다. 유통업계 관계자도 고양이 모래 등 반려묘 관련 상품 배송이 늘고 있다고 말하며 트렌드 확산을 뒷받침했습니다. 강남대 이종화 교수는 반려동물 양육에 필요한 교육과 비용 지원, 보호센터 교감 프로그램 등이 시니어들의 정서 지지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제안했습니다. 이는 반려동물이 단순한 취미를 넘어 사회적 안전망으로서 기능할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초고령 사회로 접어드는 한국에서 반려묘는 시니어들에게 외로움을 덜어주고 삶의 긍정적인 활력을 제공하는 존재입니다. 정서적 안정과 실용성을 제공하는 냥집사 트렌드는 앞으로도 꾸준히 주목받을 것으로 보입니다.